2주 만에 또 다른 결혼식에 갑니다. 이번에는 강남인데 수원 가는 거랑 시간이 거의 비슷해요. 회사 후배가 오래 만난 남자친구와 드디어 결혼을 한다고 해요.
진입하세요.
회사 사람들에게 우리 세인이를 처음으로 보여주게 되었네요. 사진으로만 봤을 텐데 실물을 보면 훨씬 귀여워서 깜짝 놀랄 거예요. 우리 세인이도 언젠가 남자친구가 생기고 결혼도 하겠죠? 한 30살은 먹어야 할 텐데 그럼 저는 거의 70 먹은 할머니. 손주까지 보려면 지금부터라도 건강관리에 더욱 힘써야겠어요. 신라스테이 지하에 있는 메종드아나하. 어두운 홀이 매우 화려하고 음식이 맛있는 곳이었어요. 오늘은 유모차를 가지고 왔어요. 밥 먹을 때 재워서 엄청 편했어요.
신랑 입장.
제가 좋아하는 노래로 입장하네요. 신랑 신부 선곡 센스가 미쳤어요. 와, 드디어 신부 입장이에요. 너무 예뻐요. 결혼 축하합니다. 행복하게 사세요. 예식이 끝나고 식사하러 왔어요. 영상에는 없지만 세인이도 함께 사진 촬영을 했답니다. 낮잠 시간이 돼서 유모차에서 자요. 덕분에 엄마 아빠 편히 밥 먹었어요. 다른 선생님 아기들이에요. 아들 둘인데 너무 얌전해요. 다 자고 일어났어요. 오늘도 역시 너무나 귀여운 세인이. 아기 의자에 앉을 수 있게 되면 더 여기저기 데리고 다니고 싶어요. 서울 근교의 멋진 카페들과 아동 친화적인 훌륭한 맛집들이요. 다음 날은 친정엄마 생신이라서 평택에 다녀왔어요. 선물 받은 옷들로 매일매일 패션쇼를 하고 있는 세인이에요. 어제 외출해서 꽤 피곤할 텐데 이제는 좀 컸다고 컨디션도 좋아요. 평택에 간 김에 출산하고 처음으로 절친도 만나기로 했어요. 요새 날씨가 너무너무 추워서 헤어밴드는 잠시 넣고 모자 썼어요. 동생네 애들이 열나고 아파서 감기 옮길까봐 못 오겠다고 하네요. 아쉽지만 어린 아기가 감기 걸리면 다 같이 고생해서 어쩔 수 없어요. 주말마다 카시트 타고 있는 세인이 아주 편안해 보여요. 옹알옹알 소리도 잘 내더니 카메라만 켜면 조용해져요. 이날 경부고속도로에 사고가 나서 평소보다 살짝 오래 걸렸어요.
아.
아이고 이뻐. 오늘 너무 이쁘네.
김세인.
도착하자마자 세인이 할머니가 세인이 뺏어가서 안 줬어요.
<laughs> 까꿍. <laughs> 세인아.
웃어. 몇 번 봐서 그런지 아니면 저랑 닮아서 그런지 할머니랑 눈도 잘 맞추고 너무 잘 웃어줘서 대견해요.
김세인. <laughs>
새로 산 모임 치발기 가져갔는데 잘 갖고 놀았어요. 엄마가 집안 온도를 올려놓으셔서 더울까봐 아기 가디건 벗겨줬어요. 다른 사람이 아기 안아주니까 너무 편하고 좋았어요.
큰 이모가 경은이 애기 좋아하는데 엄청 예뻐하겠구만. 그랬어.
그럼.
생신 축하합니다.
불어주세요.
와. 축하드려요. 고마워요. <laughs>
고향 친구가 놀러 왔어요. 아기 태어나고 처음 만나요.
곁에 이렇게 있는데도
아기는 조금 어리둥절해 보이지만 울지 않고 잘 있었어요.
가리는
내일 모레 4개월째가 되는데 낯가리기 시작하면 큰일이네요.
가린다 하더라고.
지금도 아빠한테는 오래 안 있는데 설마 아빠를 낯가리진 않겠죠?
아 진짜.
약간 어리둥절하는 것 같아.
응, 응, 응.
계속 쳐다본다. 누구지?
누굴까? 누굴까?
엄마를 닮은 가족들만 보다가 낯선 이모 만나니 확실히 다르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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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응?
작은 이모랑 사촌 동생 놀러 왔어요. 다들 가까이에 살아서 자주 만나요.
아 예뻐요?
저 왔다고 하니까 아기 보고 싶다고 한 걸음에 달려오셨어요.
예뻐요? 소리내고 웃어줘야지. <laughs>
어른들이 좋아하시는 터미타임도 실컷 보여드렸어요.
자, 앞으로 나가자. 곰돌이.
배밀이? 배밀이.
곰돌이. 곰돌이 잡으러 가자. 곰돌이 잡으러. 오, 간다, 간다. 곰돌이 잡으러. 자, 곰돌이.
배밀이 하는 거야? 어이구, 움찔하네?
곰돌이.
아직 뒤집기도 못하는데 아빠가 배밀이를 시켜버리네요.
그 지 맘대로 앞으로 안 가지니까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래.
오.
짜증 부리고.
어린 아기 하나로 인해서 집안이 밝아지는 것이 느껴져요.
표정 봐.
그래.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왜 웃지?
아기를 계기로 더 자주 만나고 원래도 좋았지만 더 좋아졌어요.
다 왔어. 여기 있다.
아유, 입으로 가, 입으로.
왕. 왕.
입부터 대.
침 주룩주룩.
흘렸어?
아기 목욕 시간이랑 밤잠 시간 맞춰 서울로 다시 돌아갑니다. 차에서도 얌전히 잘 있어줬어요. 차가 멈추면 좀 칭얼거리긴 했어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집에 왔더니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막 파닥거리고 웃고 난리 났어요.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눈이 초롱초롱 빛나네, 우리 아기. 어? 응? 귀여워. <laughs> 아, 피곤할 법도 한데 아주 기분이 좋으시네.
씻기고 수유하고 재웠어요. 이날 통잠을 자줬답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아기와 행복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끝.